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용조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 10월 실거래 내역 및 타입별 최저가 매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10월 16일자로 자료 추출해서 통계 분석했습니다. 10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84A 타입에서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1년도 4월달 30층이 7억 8,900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가 됐었고, 23년도 4월달에 41층에 5억 3,300에 실거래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10월 3일자로 46층이 6억 2,490에 실거래 신고가 됐었고, 10월 6일자로 46층이 6억 2,749만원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분양 금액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84A 타입을 보면 층수가 26층에서 49층 분양가격이 5억 5,500만원이었었고, 확장비 2,420만원, 총 합계 금액이 5억 7,920만원이 되겠습니다. 46층하고 6억 2,700하고 비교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4,829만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유상 옵션이 선택이 됐다 보면 여기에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이 프리미엄 금액은 더 낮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101동의 11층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1,000만원 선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1동의 21층 남동향 같은 경우도 프리미엄 2천만원 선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고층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층으로 한번 살펴보면 101동의 고층 남동향 같은 경우 프리미엄 5천만원 선, 그리고 102동의 고층 남동향도 프리미엄 7천만원 선으로 6억 4천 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초반에 7억 8,900의 최고가로 매수하신 분 같은 경우는 현재 매도가 6억 2천 이렇게 비교해보면 한 1억 6천 정도가 지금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20년도 4월 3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했으며 위치는 중구 도원동이 되겠습니다. 총 4개 동 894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저 48층부터 49층까지 되어 있으며 24년도 2월 달에 입주 예정으로 되어 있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1.38대가 되겠습니다. 분양 당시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는 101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에 7293건이 접수되어 72대 1, 72.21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 가점도 최저 60에 최고 69점, 평균 62.8점으로 아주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84B타입 보겠습니다. 84B타입 실거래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1년도 9월 달에 47층이 6억 6,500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고, 23년도 2월 달에 4층이 5억 194만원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10월 1일자로 29층이 5억 8,600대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는데 분양금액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84B타입 26층에서 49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5억 4,900만원, 확장비 2,500, 총 합계 금액이 5억 7,400인데 29층 5억 8,600하고 비교해보면 최대 프리미엄 신고 금액이 1,207만원이 되겠습니다. 유상 옵션이 들어간다고 하면 이 금액은 더 낮아지겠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101동의 고층 남동향 같은 경우 프리미엄 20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1동의 중층 남동향 같은 경우도 프리미엄 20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고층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층으로 한번 살펴보면 101동에 30층 남동향 같은 경우 프리미엄 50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2동의 고층 남동향 같은 경우도 프리미엄 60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21년도 초피에 매수하신 분은 6억 6,500에 매수하신 분 같은 경우는 현재 이렇게 보면 대략적으로 한 4천만 원 정도, 4천만 원 정도 지금 손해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양 당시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84B타입 같은 경우는 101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에 3,894건이 접수되어 38.55대 1의 경쟁률로 1순위 마감으로 끝난 타입이 되겠습니다. 당첨 가점을 보면 최저 56점부터 최고 65점, 평균 58.85점이 나왔습니다. 84C타입 보겠습니다. 84C타입 같은 경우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1년도 4월 달에 32층이 6억 7,800의 실거래 신고가 나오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4월달 23년도 4월달에 22층에 5억 4,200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가 됐었고, 23년도 10월 7일자로 17층이 5억 7,987만원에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분양 금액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84C타입을 보면 11층에서 24층까지가 5억 3,500만원, 확장비가 2,970만원, 총 합계 금액이 5억 6,470만원인데 17층하고 비교를 해보면 최대 프리미엄 신고가 1,517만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101동의 저층 북동향 같은 경우는 마피 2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2동의 중층 북동향 같은 경우도 마피 1,300만원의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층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층으로 살펴보면 101동 쪽에 101동의 39층 북동향이 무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10월 13일자로 확인된 매물이며 101동의 38층 북서향 같은 경우도 프리미엄 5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21년도 초피에 이렇게 매수하신 분, 6억 7,800에 매수하신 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면 1억 2천 정도, 지금 1억 2천 정도 손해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분양 당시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84C타입 같은 경우는 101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에 1952건이 접수되어 19.33대 1의 경쟁률로 1순위 마감된 타입이 되겠습니다. 당첨 가점은 최고 62점까지 나왔고 평균 56.24점이 나왔던 타입이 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 84 타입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1년도에는 월평균 1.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 5,400대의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22년도에는 월평균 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대까지 떨어졌고 23년도에는 월평균 7.8건, 이게 10월달까지 계산해서 7.8건이면 거래 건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 수치가 되겠습니다. 평균 5억 7,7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대략적으로 한 8천만 원 정도, 8천만 원 정도가 평균 실거래 신고 금액이 하락한 모습을 보였고 23년도 1월 달에 5억 4천까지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러면 21년도 평균보다도 한 1억 1천 정도 떨어진 수준까지 하락했다가 2, 3월 달 이렇게 쭉 보면 5억 6, 7천대에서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이후에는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6월 달에는 6억 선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7월 달, 8월 달, 9월 달에 5억 7천 선에서 이렇게 지금 횡보하는 모습, 거의 5억 7천대에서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고 평균 건수는 13건씩, 거래 건수는 많이 늘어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달에 현재까지 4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실거래 신고 금액이 평균 6억 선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월 달 대비 10월 달을 비교해보면 대략적으로 한 6천만 원 정도가 상승한, 실거래 신고 금액 기준으로 봐서 6천만 원 정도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고가 기준으로 보면 21년도에 7억 8,900이 나왔었는데 23년도에는 3월 달에 6억 3,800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고가 기준으로 봐서는 대략적으로 한 1억 5천 정도가 하락한 모습을 보였고 21년도 평균 대비 23년도 10월 평균을 보면 이제 5천만 원 정도밖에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매매 건수를 한번 살펴보면 21년도에는 23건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최고가는 21년도에 거의 최고가를 기록을 했고 23년도 1월에서 9월 달까지 111건이 거래가 됐는데 최저가는 23년도에 최저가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타입별로. 그리고 거래 건수가 지금 이렇게 4월달 14건, 8월달 21건, 9월달 18건, 10월달 현재까지도 4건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거래 건수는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2월달 입주 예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분양권 거래는 더 많이 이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